안녕하십니까, 렌트마이카의 용이사입니다. 오늘은 이천이십삼 년 오월 이십삼일이고요. 어, 오늘 소개시켜드릴 차량은 바로 테슬라 모델 Y 장기렌트 리얼 견적입니다. 어, 당연히 이제 바로 출고 가능한 차량으로 준비를 했고요. 어, 테슬라 같은 경우에 한동안 안 보이다가 요즘에 이제 이 모델 Y 롱레인지 모델이 이제 렌트 물량으로 좀 풀린 게 있어서 우리 고객님들한테 바로 소개시켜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견적부터 한번 보시겠습니다. 견적부터 한번 보시면 테슬라 모델 Y 롱레인지 모델이고요. 이천이십삼 년식입니다. 색상은 이제 펄 화이트에 블랙, 이제 옵션은 이십 인치 인덕션 휠이 들어가 있고요. 내장은 이제 블랙 인테리어입니다. 그래서 차량가는 팔천구십육만 천 원이고요. 어, 가장 계약을 많이 하시는 조건인 사십팔 개월의 초기 비용 없이 진행하시면 백오십만 천팔백십 원, 주행거리 연 이만 킬로미터일 때입니다. 또 사십팔 개월에 보증금 삼십 퍼센트 놓고 진행하시면은 백삼십이만 삼천칠백이십 원, 또 육십 개월에 보증금 삼십 퍼센트 놓고 진행하시면 백이십만 칠천백이십 원입니다. 어, 보시면은 이제 여유자금이 있으시면 이렇게 한 이천사백만 원 정도 넣으시면은 한 십팔만 원 정도 세이브가 되죠, 월 렌탈료가. 그리고 이제 이 렌탈료 안에는 자동차 보험료와 세금이 모두 다 포함되어 있습니다. 또 다음 차량 한번 보시겠습니다. 다음 차량은 똑같이 이제 모델 Y 롱레인지고요. 이십삼 년식이고 색상이 이제 펄 화이트에 내장이 black and white 들어가 있는 옵션이 들어가 있습니다. 똑같이 휠은 이-, 이십 인치 인덕션 휠이 들어가 있고 내장, 내장 인테리어가 black and white 이제 옵션이 들어가 있습니다. 그래서 차량가는 팔천이백이십사만 칠천 원. 그래서 사십팔 개월에 초기 비용 없이 진행하시면은 백오십이만 삼천사백팔십 원, 또 사십팔 개월에 보증금 삼십 퍼센트 놓고 진행하시면 백삼십사만 이천오백삼십 원, 또 육십 개월에 보증금 삼십 퍼센트 놓고 진행하시면은 백이십이만 삼천팔백사십 원입니다. 어, 이제 요게 보시면은, 음, 자, 보시면은 요게 이제 인덕션 휠입니다. 색상 화이트는 이제 요렇게 되어 있고요. 요게 이제 십구 인치 제미니 휠이고, 아무래도 이십 인치 인덕션 휠이 예쁘죠. 이게 이제 이백오십칠만 천 원짜리 이제 옵션인데요. 그리고 이제 내장이 블랙이면은 요렇게 디자인이 되고, black and white로 가면은 시트가 요렇게 이제 화이트로 바뀌고 요 부분이 이제 바뀝니다. 자, 또 다음 차량 한번 보시면은, 다음은 이제 똑같이 어, 이십삼 년식이고 이번에는 solid black의 내장은 black and white입니다. 그래서 이제 아시다시피 테슬라 같은 경우는 블랙, 레드, 뭐 블루 이런 외장 색상도 색상값이 들어갑니다. 또 내장도 블랙 이외에는 또 이렇게 그 색상값이 들어가고요. 그래서 이십 인치 인덕션 휠에 외장은 solid black, 그리고 black and white 인테리어가 들어가 있고, 이 블랙 이외에도 이제 그 레드가 또 있습니다. 색, 그 재고로. 그래서 팔천삼백오십삼만 삼천 원, 사십팔 개월에 초기 비용 없이 진행하시면 백오십사만 오천백오십 원, 또 사십팔 개월에 보증금 삼십 퍼센트 놓고 진행하시면 백삼십육만 천 원, 또 육십 개월에 보증금 삼십 퍼센트 놓고 진행하시면 백이십사만 원입니다. 자, 그래서 오늘은 이제 테슬라 모델 Y 롱레인지, 어, 화이트, 블랙, 레드, 어, 이렇게 이제 색상에 대해서 장기렌트 리얼 견적을 소개시켜 드려 봤는데요. 어, 더 궁금하신 분들이나 이제 출고 시기라든지 이런 게 궁금하신 분들은 렌트마이카 직통 상담 전화로 연락을 주시면 제가 빠른 상담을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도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꼭 부탁드리고요. 저는 또 다음 시간에 더 좋은 견적으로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